네, 뭐 우리만 지금 주식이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 예, 테슬라도 날아갑니다. 테슬라도 날아가요. 예, 언제는 안 날아갔냐? <laughs> 날아갔다 안 날아갔다 하면서 이렇게 한번 가죠. 단순히 제가 테슬라 주식이 날아간다고 그래서 지금 이 소식을 가지고 온 게 아닙니다. 자, 테슬라가 주식이 왜 날아가냐? 일론 머스크 형님이 충격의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그랬는데, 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공시가 딱 떴는데, 예, 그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가 12일입니다. 현지 시간 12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장내에서, 시장에서 말이에요. 시장에서. 장내에서 테슬라 주식 257만 주를 사들였다라는 소식. 빠밤. 우리로 치면은 이재용이 자기 돈 들여서 시장에서 예, 삼성전자를 막 사들였다. 최태원이가 SK하이닉스 주식을 막 사들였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257만 주. 가격으로 환산하면 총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1조 3,800억. 우리 환율로요. 1조, 지금 뻥 좀 쳐가지고 1조 4천억이라고 할게요. 1조 4천억을 들여서 자기 주식을 개인적으로 장내에서 사버렸다 라는 겁니다. 자, 이러니까 시장에서 어떻게 됩니까? 날아가는 거지. 야, 테슬라 날려! 오너가 사재를 털어서 주식을 사기 시작했다. 날아갑니다. 날아가. 그래서 테슬라 주가가 그 다음날 뭐 몇 프로가 올랐네, 7%가 올랐네, 어떻게 올랐네. 그래서 뭐 395달러가 됐네. 어쩌, 아, 200일 때 본 것 같은데, 엊그제, 그죠? 그때 샀어야 돼. <laughs> 예. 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장내에서 테슬라 주식을 산 거는 2020년 2월달 이래로, 예, 무려 5년 7개월 만입니다. 근데 사이즈가 달라요. 그때는 20만 주 샀어요. 근데 이번에는 몇 주? 257만 주. 14배. 아, 13배. 예, 대단합니다. 예, 이렇게 사들였다라는 겁니다. 자, 배경을 한번 또는 이 사태의 포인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포인트를 같이 한번 얘기해 보시죠. 지분 경쟁이 벌어지던 어떠한 이유가 벌어지던, 자, 뭔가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렇게 해야 됩니다. 네 돈 주고 네가 주식 늘려. 이게 정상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총수 일가가 상속받은 거 빼고 또 뭐 대규모로 같이 하면서 조금 비율적으로 같이 너도 증자 나도 증자 한 거 빼고 지 돈 들여서 조단위씩 막 조단위씩 들여가면서 지분 샀다. 경영권을 내가 지키겠다. 뭐 아무튼 시장의 신뢰를 강화하겠다. 이러면서 어떤 핑계로든 지 돈 주고 주식 샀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없어, 없어, 없어요. 못 들어봤어. 이런 특별한 일 없어요. 그냥 없어요. 이거 자체가 던져주는 의미가 큰 겁니다. 지분 필요해? 네 돈 주고 네가 사. 이 당연한 정상적인 얘기가 이렇게 희한하답니다. 우리는 없고 미국은 한다. 이 자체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걸 그래서 많이 공유해야 돼요. 우리도 네 돈 주고 네가 사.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했게요? 네 돈 주고 주식 안 사지. 그러면요, 회사 돈으로 자사주 사버리지. 그리고 지가 그걸 지 건 줄 알지. 그게 문제였어요. 근데 이 작은 차이가 이뤄내는 이 엄청난 시장에 대한 문화 차이, 대단한 겁니다. 예, 일단 요게 하나 포인트다. 너무나 기초적이지만 너무나 충격적인 우리와 미국의 차이. 자, 둘째. 내가 경영 잘할게요. 앞으로 우리 회사 비전 믿어주십시오. 투자자들 많이 투자해 주십시오. 백날 얘기해봐라 믿나? 안 믿지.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보여주는 거예요. 요렇게 돈으로. 내가 사는 내 주식. 그러니까 너도 사. 믿고 사. 요겁니다. 예. 우리는 가끔, 가끔 이제 대주주들이 주식을 뭐 코스닥이나 뭐 엔터주나 이럴 때 가끔 사긴 합니다. 근데 사는 이유가 마지못해 사는 경우 있어요. 막 쫓기듯이. 안 사면 죽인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또는 지분 경쟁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JYP 박진영 이분은 자기가 계속 주식을 사지 않으면 결국에는 대주주가 바뀔 수 있다. 지분이 점점 희석되니까. 그러면 내가 하려고 하는 회사의 컨셉, 내가 하려고 하는 이런 어떤 아트 디렉팅, 만들고 싶은 이 예술의 이미지, 이걸 못하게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 나만의 경영을 끝까지 관철하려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최대 주주로 남아야 되니까 계속 산다. 뭐 이런 경우는 있어요. 근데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보여주라는 얘기예요. 기술에 대한 자신감, 이 회사의 미래에 대한 자신감은 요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말로 떠들어대고 주식은 네가 사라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세 번째. 요 사태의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배경일 수 있는데요. 최고의 뭐냐? 건강, 항암, 슈퍼푸드. 뭔데요? 올리브 오일 되겠습니다. 그냥 올리브 오일 아니죠? 앞에 뭐가 붙습니까? 엑스트라 버진이 붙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기적의 가격. 파미고 선물 세트 되겠습니다.
제대로 키우고 제대로 만든 올리브 오일입니다. 싸구리들 많죠, 여러분. 엉망진창인 거 많습니다. 막 다 늙은 올리브로 막 어거지로 짜가지고 막 다른 불순물 섞고 색소 만들고 막, 예? 영양소 다 파괴해서 만든 거 싼 거 많아요. 어디 유럽에서 막 2,000원, 1,000원짜리 사가지고 막 여기 폭리 취하는 제품도 많고 그런 거 어디 뭐 안 돼요. 그런 건 안 돼. 그런 건 건강식품이 아니에요. 제대로 된 올리브 오일은 뭐냐? 농사 지을 때부터 친환경으로 깐깐하게 제대로 짓고요. 올리브 추출할 때도 소위 말하는 콜드 프레스, 영양소 손실이 없도록, 온도가 높으면은 올리브가 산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콜드 프레스로 쭉 뽑아내고요. 그래서 최대한 영양 파괴 없이 좋은 버진 올리브로 만든 우리 온 가족을 위한 고급 올리브 오일이 되겠습니다. 아침에 그냥 공복으로 때려 넣으세요. 좋은 기름이니까 이거는 몸에 좋습니다. 속도 든든하고요. 몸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그냥 위스키 잔으로 한 잔, 소주 한 잔으로 때려 넣으셔도 되고요. 파스타에 넣어 드셔도 되고, 빵에 찍어 드셔도 되고, 샐러드에 한 스푼 돌리셔도 되고, 너무 좋습니다. 고급스러운 포장으로 보내드리니까요. 지금 주문해 보시고요. 저기 밑에 있는 전화 주문 전화로 하셔도 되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저희가 올려드린 요 댓글 링크, 밑에 담아 있는 댓글 링크, 더보기란 여기 있는 고정 댓글 여기 눌러서 별도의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야 싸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사태의 어쩌면 가장 근본적인 배경일 수 있는데요. 요 며칠 전에 테슬라에서 어떤 발표를 했냐? 어떤 발표를 했냐면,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에게 어마어마한 보상 방안을 제시했었습니다. 야, 머스크, 잘 들어봐. 내가 지금 우리 이사회거든. 내가 지금 너한테 뭔가를 제시하려고 그런다. 뭐냐? 뭐냐? 네가 앞으로 올해부터 2035년까지 10년입니다. 10년에 걸쳐서 테슬라 전체 주식의 12%, 우리 돈으로 하면 얼마게요? 무려 1300조. 아까 우리 1조 얘기했는데 그게 아니고요. 1000조, 1300조, 조. 1300조에 해당하는 주식을 너한테 패키지 해갖고 단계별로 1년에 얼마씩 얼마씩 해서 너한테 보상을 줄까 하는데 어때? 응? 머스크야 어때? 우리 경영진 이사회가 너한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좀 보상하려고 하는데 어떠냐고. 1000조 욕심내지 않아? 1000조! 1000만 원 아니고 1000조. 단 조건이 있어. 뭐냐? 너가 지금 현재 테슬라의 시총이 1조 3천억 달러인데 시총을 최종적으로 8조 5천억 달러로 만들어줘. 대충 지금보다 7배 정도 회사를 키워내라. 그러면 너 1000조 줄게.
시가총액 기준으로 이 정도 만들어내라. 요 보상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머스크 형이 오케이. 주가 오르면 이사들 니들 좋다 이거지? 여러 주주들 좋아한다 이거지? 오케이. 내가 주가 올리는 방법을 보여주겠어. 그러면서 시장에다가 가서 냅다 자기가 사버린 거예요. 봤지? 간단해. 물론 로봇도 잘하고 로보택시도 잘하고 로켓도 잘 쏘고 뭐요? 저 테슬라도 잘 팔고 하는 건 기본인데, 봤지? 주가 올려? 내가 사는 거야. 그럼 나도 좋고 너도 좋고지. 바로 이겁니다. 이번 사태가 주는 또 다른 교훈. 일반 주주들이 주가가 올라서 다 같이 해피하면 나도 해피하다. 주가 오르는 게 나도 행복 너도 행복이라는 일심동체, 공동이익체 요겁니다. 요게 확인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돈 넣고 주가 올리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난 또 보너스 받아서 좋고, 주주들은 너한테 보너스 또 줄 만큼 주가 또 오르니까 또 좋고. 이게 공동운명체인데, 그럼 그동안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됐어요? 네. 주가 올라가면 싫어해 대주주들이. 왜? 이거 상속해야 되는데. 이거 우리 애들한테 지금 나이 어린 애한테 이거 좀 더 상속해야 되는데, 시가 기준으로 상속하다 보면 10,000원일 때하고 10만 원일 때하고 이거 뭐야? 상속세가 10배가 아니에요. 비율로 더 올라가니까 너무 올라가는데 어떡하지? 그래, 주가를 낮추자 이러는 거예요. 지들 이익과 주주들의 이익이 반대로 가요. 이게 우리나라의 현실인데, 테슬라가 보여주잖아요. 주가 오르면 좋아? 내가 올릴게. 나도 좋아. 요겁니다. 자, 이번 사태의 교훈. 첫째, 오너가 돈 필요하면 네 돈 주고 샀다. 둘째, 경영에 대한 자신감, 미래에 대한 청사진은 요렇게 보여주는 거다. 시장의 신뢰는 요렇게 얻는 거다. 셋째, 주주가 좋아해? 나도 좋아요. 라고 하면서 내 돈으로라도 올려버릴게 라고 하는 요 일심동체적인 요런 모습. 요게 요번 사태에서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다. 요겁니다. 한편으로는 그저 부럽. 예, 그저 부럽습니다. 우리도 이런 시장으로 가야 되겠죠? 예. 요렇게 짧게 정리 한번 해드렸습니다.